예, 안녕하세요. 조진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교합 환자에 대해서 어, 우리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해보자고 합니다. 아, 이분은 저희 전공의가 사실은 치료했던 케이스인데 거의 한 일 년 넘게 치료했던 케이스입니다. 아주 저에게는 아주 인상적인 환자였고 어, 제 교합 생각을 많이 바꿔준 환자였고 어, 제 교합을 많이 알게 해준 그런 귀한 환자분이십니다. 예, 오늘 부족하겠지만 열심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칠십일 세 여자 환자였습니다. 어, 씨씨로는 우측이 잘 씹히지 않고 전치부에 소리가 난다. 머리가 아프다. 우측으로 종이 한 장 물면 편하다. 가만히, 가만히 있더라도 하악 전치가 앞으로 나가서 상악설 측면에 닿인다. 등이 있었습니다. 현증으로는 그 muscle soreness가 있었고 사십육 번 mesial에 food impaction이 있는 환자였습니다. 예, 특이한 점을 들면은 최근에 보철과에서 어, 삼 년차에게 전악 수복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 이니셜을 봤을 때 오른쪽 canine이 어, 닿지 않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치부는 어, crossbite 경향, 경향이 있었고 midline이 좀 불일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예, 그래서 군대에 있는 수련의에게 연락해서 어, 사진을 달라고 했습니다. 예, 사진은 저 초초진입니다. 초초진 사진을 보면은 어, attrition이 상당히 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전치부에 보면은 치아의 fracture도 많이 보이고요. 어, 양쪽 구치부로 보면 거의 edge bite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crown height가 상당히 좀 짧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도슨 경우에는 이런 그런 attrition을 어, delta stage attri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좀 주목할 것은 하악의 lingual 쪽에 보면 어, torus mandibularis가 있습니다. 예, 상악의 exostosis나 하악의 이런 torus가 어, 이분의 그런 저작력이 센 것을 의심할 수 있다고 도슨 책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경우에는 vertical dimension 올릴 때 아주 조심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되어 있고 어, 꼭 그 splint를 사용하는 것을 사실은 권하고 있습니다. 어, 예, 이니셜 어, 파노라마입니다. 여기 보면 condyle이 그 flattening 되어 있고 또는 오른쪽 같은 경우 약간 concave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디제이디죠. 어, 디제이디고 이 stage는 파이브에이 아니면 파이브비입니다. Pfeiffer's classification에. 예, 티포 view에 보면 오른쪽에서 joint collapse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오른쪽 그 관절이 더 모양이 더 많이 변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측면을 보면은 약간 클래스 투 deep bite의 경향을 그렇게 보이고 있고요. 어, 도슨의 그런 타입으로는 원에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어, adapted centric posture에서의 그런 contact을 보면은 좌측에서 주로 다 찍히고 오른쪽에서는 하고 전치부에서는 contact이 좀 약하거나 어, 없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 tentative하게 진단을 어떻게 내렸냐면은 그 CR, 즉 에이씨피죠. Adaptive Centric Purchase와 엠아이씨피가 어, 맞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런 five S classification, 저 오른쪽이 특히 제가 보기에는 파이브비의 그런 상태였던 것 같고요. 어, load test 시 그 negative라고 했는데 약간의 텐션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 즉 저는 이게 occlusal muscle disorder, 즉 어, 씨알하고 즉 에이씨피죠. 에이씨피하고 어, MICP 사이의 그런 difference에 의한 occlusal muscle disorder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났으니까 앞 하악을 내밀 때 소리가 계속 난다고 하니까 이런 envelope function에 그런 interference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도슨 선생의 그런 치료의 카테고리 쓰리로 정했고요. 왜냐하면 우리 intracapsular disorder는 뭐 reversible 하지 않지만 어, 충분히 치료하면은 어, muscle의 조화에 의해서 충분하게 manageable하게 어, stable한 그런 상태의 condyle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 치료의 순서는 에이씨피에서 occlusal equilibration을 하고 그 다음에 envelope function을 adjustment하고 그럼 티엠제이 어, 그런 stability를 위해서 어, CR splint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은 우리가 restoration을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night guard까지 생각했습니다.
자, 이렇게.
그게 소리 난다 그지?
예.
어, 환자분에게 앞니에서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를 한번 내보라고 어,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가 밑에 니가 무뚝해서 그러나 봐요.
즉 problem list로 그러니까 stable한 holding contact이 없고 그리고 envelope function이 맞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 그래서 뭐 환자분이 소리가 나는 것을 많이 불편해했기 때문에 일단 envelope function을 좀 늘리는 그런 치료를 계획하게 됐습니다. 먼저 예, 상악 concavity를 어,
소리 나게 한번 해보세요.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증가시켜 줘가지고 envelope function을 좀 늘려주려고 노력했었습니다.
음, 다시 한번 소리 나게 한번 해보세요.
어, 환자분은 조금 좋아졌다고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소리 안 나죠, 이제?
예, 그렇게나 그전처럼 안 나네.
완벽하게 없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소리는 좀 나겠죠, 뭐. 근데, 예, 아주 안 나진 않을 거 아니에요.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소리 나요? 아니요, 지금 한번 해보세요, 어머니. 잘 모르겠죠?
예.
예, 우측 상악 전치부 설면을 보면은 아까와 같이 그렇게 contact이 그렇게 많이 닿지는 않는 그 비교적 균일하게 어, 약하게 닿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사실 envelope function을 늘려주는 그런 치료가 사실 도슨은 치료에 맞는 치료가 아닙니다. 도슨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치료 옵션은 어, stable holding contact at 씨알입니다. 씨알에서의 stable holding contact을 잡고 그 다음에 envelope function을 조정하는 게 맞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서 참 처음에는 참 제가 아마 좀 경솔했던, 지금 생각하면 경솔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듭니다. 즉, 그 에이씨피에서 어, stable한 CR contact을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어, envelope function을 손보는 게 맞지 않았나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cotton roll을 한 오 분 정도 물고 있다가 어, 즉 load test에서 그때 당시로 제 생각에는 어, negative 했기 때문에 어, 이런 바로 교합 조정을 실시했고요. 어, 그 다음에 stable holding contact을 제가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이때는 정말 제가 어, 정말 치료를 정말 잘했구나 그렇게 <laughs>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실. 예, 두 번째 또 역시 사실은 envelope function에 좀 걸려가지고 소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악 전치부의 그 incisal edge 쪽의 labial labial 쪽으로도 사실은 조정을 좀 많이 했고요. 상악 쪽의 lingual concavity도 사실은 조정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예, multiple한 adjustment를 했지만 계속 소리가 사실은 조금 났었습니다.
아직도 많이 닿아요, 어머니. 앞뒤로 한번 해보자, 앞뒤로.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근데 여기가, 여- 입장리가, 그래, 여기, 여기 아직까지.
예. 거기가 아직 좀 그래요.
예.
예, 알았습니다.
사실 씨씨가 사실은 많이 해결되지 않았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환자분에게 어, 씨씨를 물어봤습니다. 즉 우측이 잘 안 씹혀요. 어, 음식물이 우측 안에 끼어요. 입안이 헐어요. 어, 이분은 특이하게 교합이 낮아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교합이 낮아지면 입안이 많이 흐른다고 했는데 사실 입안에 환자분이 많이 흘어 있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사실 좀 반성을 해봤습니다. 제 자신이. 아, 정말 이 환자가 지금, 지, 지금 하고 치료하고 있는 위치가 CR, 즉 에이씨피가 맞는지, 그리고 occlusal stability를 위해서 어, 내가 순서적으로 치료를 했는가, 즉 제가 아까 envelope function을 먼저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씨알을 어, CR contact을 잡았기 때문에 이 순서가 맞지 않았기 때문에 이 순서를 맞게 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바로 사실은 상악의 alginate impression을 채득하고요. 네, 그 Omnibag으로 찍고 그 다음에 Okeson method로 어, anterior bite stop을 잡고 그 다음에 어, 레진을 올려서 그 CR splint를 바로 제작했었습니다. 예, 이 주 follow-up입니다. 이 주 후에 사실 환자분이 이런 이 위치에서 상당히 좀 편안감을 느꼈고요. 어, splint를 제거하고 bimanual 테크닉으로 어, guidance 해본 결과 어, 삼 번의 contact이 좀 많이 닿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분이 충청도에서 사실 오시기 때문에 어, 그날 사실 바로 벗겼습니다. 삼십삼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 크라운을 바로 벗기고 어, temporary bridge로 어, 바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서 어, splint를 adjustment 했습니다. 예, 다시 이 주 후입니다. 어, 구치부에 사실 contact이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가지고 임플란트 크라운을 어, screw 타입이었기 때문에 제거를 했었습니다. 예, 여기서 abutment만 다시 제거해가지고 abutment를 체결하고 direct로 어, 임플란트 보철물의 temporary crown까지 만들었었습니다. 예, 환자가 불편감을 못 느끼겠기 때문에 사실은 impression을 이 주 후에 채득했었습니다.
예, 소구치는 gold crown으로 했고요. 어, 환자분이 원하셨습니다. 어, 다른 부위는 다 모두 그 피에프엠 crown으로 어, 제작했습니다. 이런 교합 환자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교합지 한 장 정도 두께 정도로 높게 사실 조정합니다. 그리고 cementation 후에 또는 또는 follow 하면서 추가적으로 조정하는 방법으로 저는 조정하고 있습니다. 예, 대충 어느 정도 조정하고요. 그 다음에 cementation을 바로 했었습니다. 어, cementation 후에 어, contact point가 오른쪽 구치부에 좀 많이 찍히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전치부에도 어, 비교적 잘 찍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일주일 후에 어, 최종 조정을 했습니다. 즉 씨알에서, 즉 에이씨피죠. 에이씨피에서 stable holding을 contact을 갖고 anterior guidance하고 envelope function이 조화롭게 한번 조정해 봤었습니다. 그리고 어, 작업측에서는 non interference, 어, 그리고 뭐 비작업측과 protrusive한 그런 movement에서는 posterior disclusion 시키도록 노력했었습니다. 즉 canine에서 양쪽 canine에서 guidance 시킴으로써 어, working과 어, non-working side에서 어, disclusion을 모두 시켰었습니다. 예, anterior guidance에서 좀 생각해 보면은 anterior guidance에는 anterior lateral guidance하고 incisal guidance 두 개로 나, 사실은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anterior lateral guidance를 보면은 양쪽 canine과 어, 어, 십오 번, 이십사 번에서 그 anterior lateral guidance를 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incisal guidance를 보면은 어, 일 번, 일 번, 이 번 어, 정도에서 한 세 개 정도에서 그런 라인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이 환자는 약간 deep bite였기 때문에 사실 도슨이 주장하는 그런 anterior group function을 모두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즉 어, 도슨 같은 경우는 protrusive 하거나 측방을 가할 때 어, 양쪽 일, 이, 삼, 일, 이, 삼에서 모두 사실 contact을 얻는 것을 어, 선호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splint를 다시 조정해 가지고 night guard로 사용하게 어, 조정했었습니다. 예, 일 차 최종입니다.
끝났는데 어때요?
어, 일 차라 말한 것은 제가 뒤에 가면 또 다시 또 치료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요.
어떻게 변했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뭐가 제일 좋아요?
일 차 치료 결과 사실
예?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편한 것 같아요.
이때는 사실 상당히 환자분이 사실 만족했었습니다.
저번하고 비교가 어떤 것 같아요?
언제 하고요? 원형.
제일 어, 불편했을 때하고
아침 엄청 편하죠. 그때는 엄청 불편했거든요.
지금 많이 걸려요. 소리도 많이 이제 안 나죠?
예, 소리 안 나고 우선 이제 입이 편하니까 이렇게 다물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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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그냥 다물으면 안 편해가지고 그 불편해서 아주 속상해서 죽을 뻔했어요.
음, 음, 음. 여하튼 어머니 오늘 수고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 splint는 꼭 껴야 됩니다.
예.
밤에 밤에 꼭 끼시는 게 맞아요, 어머니한테.
예. 예.
알았죠?
예, 알겠습니다.
예, 어머니 고생했어요.
예, 지금까지의 결과를 리뷰해 보면은 이렇게 사실은 많이 망가지고 fracture 되고 뭐 vertical dimension도 조금 부족해 보이고 edge bite고 이런 심각한 그런 delta stage attrition을 보이고 있는 환자였었습니다.
이것은 삼 년차 선생님의 그런 사진인데 어, clinically mounting까지 해가지고 아주 열심히 조정해가지고 세팅했는 그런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어, 즉 우리가 어, 씨알을 잡기 위해서 anterior bite plate까지, 그러니까 아마도 이때도 아마 교합이, 아니 씨알이 아니죠, 그죠? 에이씨피죠, 그죠? 에이씨피가 어, stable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 anterior bite plate를 사용해 가지고 씨알을 잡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결과를 한번 종합해 보면 좀 이니셜 했을 때하고 delivery, 어, CR splint, mandibular temporary bridge 했을 때 리메이크 했을 때를 어, 비교한 사진입니다. 여기 보면 initial과 delivery, 그러니까 수련의생이 delivery 했을 때 보면은 어, 하악이 오른쪽으로, 즉 condyle이 좋지 않은 게 오른쪽에 있는데 오른쪽으로 사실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게 그대로 유지되어 있었고요. 제가 CR splint 만들었을 때 비로소 그 midline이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mandibular temporary bridge 시 그리고 리메이크 해가지고 다시 세팅했을 시에도 어, midline이 하악하고 어, 상악이 이렇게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사실 오른쪽으로 하악이 약간 돌아간 이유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affect side, 즉 condyle이 디제이디가 왔는 쪽이 보면 오른쪽 condyle이기 때문에 그쪽 affect side로 하악이 조금 돌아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이런 그런 디제이디에서 occlusal interference가 생기고 occlusal interference 생기게 되면은 어, left condyle의 inferior lateral pterygoid muscle의 contraction, constriction에 의해서 어, left condyle이 앞쪽으로 당기면서 오른쪽으로 돌아갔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 CR splint 놓으면은 어, muscle relaxation이 돼가지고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midline이 맞아졌다고 어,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즉 이니셜에서 보시듯이 어, 서서히 그런 그 디제이디가 오면서 그 attrition이 구치부의 attrition이 많이 심해지고요. Interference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거 많이 그 닳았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즉 서서히 이렇게 어, 변형이 됐기 때문에 전치부에 open bite가 생기지 않았지만 어, 이렇게 급격하게 디제이디가 사실 오게 되면 open bite 경향이 생기기도 합니다. 예, 일 점 오 개월 후입니다. 어, 좌측이 씹히지 않는다면서 왔습니다. 어, splint를 놓고 이렇게 guidance, 어, bimanual technique로 guidance 해본 결과 점이 거의 찍히지 않았고 다시 포인트를 찾아주기 위해서 어, 교합 조정, splint 상의 교합 조정을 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된 이유로는 어, 티엠제이의 그 리모델링에 의해서 어, 발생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예, 실제로 뭐 gold crown에서 교합이 낮았기 때문에 어, 골드 크라운을 리무브하고 템포러리 크라운을 다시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impression을 채득했고 어, CR splint를 다시 adjustment 했습니다.
어, 예, gold crown temp 세팅했습니다. temp, temp 세팅했는데 보니까 위에 하고 이렇게 cheek biting이 생겼습니다. Cheek biting에 의해서 어, 이렇게 hematoma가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자는 볼살이 상당히 사실 많았거든요. 볼살이 많아서 cheek에 사실 biting이 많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이것을 피하려고 자꾸 턱을 오른쪽으로 돌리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삼십칠 번에 어, buccal cusp의 그런 그 reduction을 해가지고 horizontal overlap을 약간 증가시켰습니다. 그래서 어, 환자분을 일단은 보냈습니다. 예, 한 달 후입니다. 어, 여전히 cheek biting이 존재했습니다. 어, 씨알로 가이드해서 어, 포인트를 찍어본 결과 어, 좌측에서는 구치부에서는 포인트가 아주 약하게 찍히는 반면에 우측에서는 포인트가 상당히 잘 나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좌측에 교합점이 나오지 않고 우측으로만 교합점이 잘 나오는 이유는 결국은 환자의 cheek biting 경향을 피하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인위적으로 하악을 그러니까 옮기는 움직이는 그런 습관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쩔 수 없이 horizontal overlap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어, 상악 임플란트 보철물, 즉 어, 이십칠 번이죠. 이십칠 번을 어, 제거하고 impression을 새로 채득했습니다. 어, 이십칠 번 임플란트 보철물 제거하고 양측으로 물었을 때 어, 비교적 어, 양쪽 다 균일하게 교합점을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horizontal overlap을 증가시켜 보철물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예, 약 한 달 후입니다.
물리는 거 좀 어때요?
어, 뭐 물리는 건 없어졌고 저작은 잘
물리는 거는 뭐 그전보다 많이 좋아졌죠.
예.
하는데 또 다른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밥은 잘 먹죠, 그죠? 예. 앞에 이가 자꾸 떨어지는 것이 내려온다, 그죠?
네. 이게 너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온 것 같아.
예.
앞으로 매일 좀 보는 사람은 이게 튀어나왔다 그래야 왜.
예. 튀어나왔다고.
예, 이게 앞으로.
음, 또 한 개, 뭐, 한 개 생겼네. 알았습니다. 예.
어, 이십이 번이 cement washout 됐습니다. 그래서 브릿지를 리무브 했습니다. 리무브하고 이십삼 번 모양이 좀 부족해서 이십삼 번까지 같이 사실은 제거했었습니다. 어, 여기에 사용된 시멘을 찾아보니까 릴라엑스였습니다. 릴라엑스 유니셈이었습니다. 여기서 decementation 양상을 보면은 치아하고 시멘이 그렇게 잘 붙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temporary를 direct로 다시 좀 만들어주고 어, temporary를 세팅했습니다. 어, 상악 보철물을 다시 제작하고 temp 세팅했습니다. 예, 상악의 씨알 splint를 재제작하기 위해서 어, 다시 그 alginate impression을 제작하고 cast를 제작했습니다. 예, 다시 오케슨 책에 소개되어 있는 그 midline point를 어, 이용해 가지고 어, 씨알로 유도했습니다. 씨알로 유도하는데 여기 보면 앞쪽에 있는 포인트가 있고 뒤쪽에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즉 앞쪽 포인트는 그냥 환자분이 편하게 물었을 때고, 이렇게 물고 한 오 분 정도 있으면은 비로소 씨알 쪽으로, 즉 뒤쪽으로 물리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예, contact 부위를 제외하고 모든 부위에 레진을 올립니다.
아, 어머니. 아, 살짝 물어보세요.
이때 특히 canine의 labial 쪽으로 사실 레진을 좀 더 많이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아, 살짝 물어보세요.
그리고 도슨의 bimanual manipulation 테크닉으로 어, 씨알로 유도하게 됩니다.
그렇지.
이렇게 얻어진 레, indentation에서 어, 서서히 어, 교합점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도 도슨의 bimanual manipulation 테크닉을 사용하여 교합점을 찾아갔습니다. 예, 이 주 후에 다시 왔습니다. 이 주 후에 다시 왔는데 딴 건 괜찮은데 이가 너무 짧은 것 같다는 그 <laughs> 주소를 다시 또 이야기했습니다. 아, temporary crown에서 충분하게 제가 어, 못 물어보는 게 좀 어, 패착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일주일 동안 다시 썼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그 splint 상에서 어, 교합점이 일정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일정하게 나온다 하는 것은 어, 티엠제이가 그만큼 이제 stable한, 그 manageable하게 어, stable하다는 그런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splint 상에서 교합점을 찍어본 결과 어, stable한 contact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어, 에이씨피에서 어, 리모델링이 거의 다 끝났다 하는 것을 어, 의미합니다. 어, splint를 이 번, 삼 번 사이에서 잘랐습니다. 어, 이렇게 잘라서 어, CR bite를 체득했습니다. 이렇게 자름으로써 anterior bite plate의 역할을 하면서 centric relation을 체득하는데 어, 용이한 그런 방법이 되겠죠. 그죠? 여기에서 다시 이제 temp 세팅 상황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픽업을 한 이유는 어, 환자분이 이가 짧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porcelain build-up과 아, lingual contour를 좀 더 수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픽업을 하고 facebow를 했습니다. 예, facebow를 사용해서 상악 cast를 mounting 하고요. 거기에서 다시 우리가 bite를 제작했는 걸로 하악을 mounting 했습니다. 예, CR mounting 결과를 보면은 anterior tooth가 contact이 loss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교합 조정이 얼마 정도 필요할 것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모델상에서 포인트를 교합점을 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교합 greenstone으로 교합 조정을 서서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교합 조정이 어느 정도 해봄으로써 나중에 입안에서 어느 정도의 교합 조정이 필요한지를 가늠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예, 교합 조정을 천천히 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이 정도에서 어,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상황에서 멈췄습니다. 즉 양측 구치부에서 그러니까 stable한 holding contact을 어, 다수 얻었고요. 어, 이십삼 번 canine에서 그런 포인트도 얻었고요. 나머지 부위는 어, porcelain build-up을 해서 어, contact을 얻을 예정입니다. 예, 최종 교합 조정 결과입니다. 어, 십 번 때는 전치부에서 어, 이렇게 균일하게 뜨고 있고요. 어, 반대쪽에서는 그래도 contact이 잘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약 일주일 후에 어, 템, 세팅하기 위해서 재내원 했을 때의 그런 temporary 상태입니다. 어, contact이 비교적 잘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예, 보철물 수정 후 사진입니다. 어, 길이도 약간 증가시켰고요. 그리고 lingual면, 상악 전치부의 lingual면의 contact point를 어, build up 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bridge를 지아이 시멘으로 세팅했습니다. 어, 세팅 후 십삼 번이 contact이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다시 리메이크 할 예정이었습니다. 예, splint가 다시 맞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이 그 splint를 제작하는 과정입니다. 어, midline point를 새로 잡고요. 여기서도 보면 앞에 있는 앞쪽에 있는 포인트와 뒤쪽에 있는 포인트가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부위를 제외하고 다시 충분한 레진을 올리고요. 여기서 bimanual 테크닉으로 다시 bite를 잡았습니다. 네, splint를 delivery 했습니다. 어, 전치부의 contact이 일률적으로 contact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어, midline 하악하고 상악 전치 midline 거의 일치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세팅 후 교합 조정을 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양쪽 구치부에 및 어, 전치부에 stable한 그런 holding contact을 균일하게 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일주일 후 재내원했습니다. 어, 다시 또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아, 앞니가 끄덕거리고 소리가 나요 라는 주소였습니다. 어, 보니까 이런 envelope function에 조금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어, cement washout이 된 상태였습니다. 예, 어차피 십삼 번을 리메이크 하기로 했기 때문에 크라운 리무브를 하였고요.
예, bridge는 까딱했기 때문에 어, reverse mallet으로 그대로 쳐보았습니다. 어, 쳐보니까 다행히 그 마진이 깨지지 않고 어, 다행스럽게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지대치 그런 모습을 보면은 그 RelyX 같은 경우는 어, 치아에 거의 붙지 않는 걸 보이고 어, 지아이 시멘 같은 경우는 치아에 아주 접착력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거된 부 bridge의 그 lingual contour면을 조정하는 그런 사진인데요. 어, 저 envelope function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느끼는 것은 concave 해야 됩니다. concave 하지만 결국은 그 소리가 나고 이런 문제점 많이 일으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즉 아래 사진을 보면 그 bridge를 제거했을 때의 사진인데 여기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거의 flat합니다. Flat한 그, 그런 면이었는데 위에 제가 그 anterior guidance를 통해서 어, 교합을 계속 좀 concave하게 조정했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concave하게 어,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줌으로써 우리가 소리, 즉 envelope function에 대한 그런 interference를 충분히 제거해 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그 도슨의 이야기에서도 어, 충분하게 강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bridge는 lingual contour를 조정하고 다시 지아이 시멘으로 세팅했습니다. 어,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새로이 어, temporary crown을 제작했습니다.
예, 십삼 번 피에프제트를 다시 제작해서 어, canine contact하고 guidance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들고 어, splint를 다시 조정해서 어, 장착하도록 했습니다. 예, 십삼 번 및 어, 전반적으로 그래, retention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어, splint를 relining 했습니다. 아, 이렇게 relining을 하면은 어, 조정은 좀 필요하지만 어, stability하고 retention은 아주 좋아지게 됩니다. 어, 최종 사진입니다. 최종 뭐 세팅했을 때 사진인데 보면 전치부 및 구치부의 stable한 그런 holding contact을 어, 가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anterior guidance입니다. Anterior guidance 보면 anterior lateral guidance는 주로 canine에서 disclusion을 얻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일부 어, premolar에서 어, guidance도 같이 복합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incisal guidance를 보면은 일 번, 일 번, 그라고 이십이 번에서 주로 좀 얻는 것 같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결국은 그 angulation이겠죠. 그러니까 초진에 비해서 이 사람의 envelope function을 침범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guidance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다시 splint를 조정해 가지고 splint 상에서 stable한 hold, holding contact을 잡도록 그 adjustment 했습니다. 예, final 그 방문 때 그 환자분의 이야기이십니다.
좀 어때요? 양쪽에 다 씹히죠? 뺨 물리는 건 어때요?
어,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물리는 거는 지금은 안 물려요.
지금 안 물려요.
아, 이렇게 좀 잘 쓰는 게 제 나름대로 아마 잘 치료된 그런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음. 저번에 이제 그 splint는 계속 꼈죠? 음, 아침에 일하면 뭐 불편감은 없었어요?
밤에만 끼고 잤죠.
밤에, 밤에 끼고 아침에 일하면 괜찮죠, 그죠?
밤에 글쎄 이게 아까 그게 너무 꽉 맞아서 그러나 이가 막 시큰거리고 아프더라고요.
꽉 맞아요.
아침 나면. 그걸 빼고 나면.
어, 그래, 뭐 양쪽으로 이제 밥은 다 씹고, 그죠?
예, 이제는 씻어요.
어, <laughs> 고생했습니다, 어머니.
그전처럼 안 씻지 않고. 아, 교수님이 고생 많이 하시지.
일 년 걸렸다, 그죠? 일 년 넘게 걸리는 것 같다.
예. 넘게 걸렸어요. 오월 달부터 시작한 건데 일 년 넘었지.
일 년.
결국 이 환자를 정리해 보면은 그 이니셜에서 이렇게 하악이 오른쪽으로 좀 돌아갔습니다. 돌아간 이유를 생각해 보면 결국은 디제이디였을 가능성이 많고요. 이런 교합의 그런 디제이디 때문에 교합 interference 때문에 attrition이 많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delivery를 했을 때 보면은 결국은 우리가 바람직한 그런 adapted centric posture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문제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즉 delivery 사진 보면 그러니까 midline 일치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죠. CR splint를 넣었을 때 보면은 그 midline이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어, left 쪽에서 그 inferior lateral pterygoid muscle relaxation이 일어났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 기준으로 그러니까 치료하는 게 종점, 치료 종점에서 보니까 어, adapted centric posture가 결국 맞았던 겁니다.
어, 결국 그만큼 우리가 centric relation, 어, 이, 여기 이 경우에서는 adapted centric post겠죠. 어, adapted centric post에서 모든 그 교합 치료, 즉 restoration을 어, 마무리하는 게 결국은 그 성공의 그런 비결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며칠 전에 사실 이 환자가 저희 병원에 사실 내원했습니다. 내원했었는데 다시 사실 cheek biting이 좀 됐습니다. Cheek biting에 의해서 어, 전치부가 너무 많이 닿는다는 그런 주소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 cheek biting을, 즉 그 하악의 그 overbite, 그러니까 buccal cusp를 reduction 해주니까 바로 좋아졌더라고요. 그만큼 저희가 그런 그런 cheek biting이라든지 이런 biting에 의해서 피하려는 회피 반응에 의해서 어, 교합도 어, 좀 달라질 수 있겠구나, 아, 그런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 네, 이 환자를 보면서 항상 초진 사진을 저는 다시 한번 보게 되었었는데, 이만큼 이렇게 된 이유, 즉 도슨에 의하면 그런 치아의 교합면, 예, 이 치아가 어, 최종 상태, 지금 그런 따라하는 상태가 결국은 모든 history, 이 치아가 겪은 history를 이야기한다고 어, 얘기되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아, 저도 이 책에, 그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건데, 정말 초진 상태에서 우리가 치아가 얼마나 attrition 됐는지, 어, 얼마나 crack이 있는지, 그거 플러스 그런 티엠제이 상태, healthy한지, 어, 그런 상태를 좀 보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즉, 그 티엠제이가 어, 나빠짐으로써 어, 치아가 사실 교합의 문제가 많이 생기고요. 그 교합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attrition이 많이 생깁니다. 환자가 이런 attrition에 대해서 어, complain을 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저희가 미리 그런 티엠제이 그런 상태를 볼 수 있는 그런 혜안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도슨 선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그 삼 년차 선생에게 좀 고마움을 느낍니다. 이런 사진도 열심히 찍었고, 아, 저에게 이런 소중한 경험을 해주게 어, 겪게 만들어주는 그 주진석 그 레지던트 삼 년차 선생에게 지금은 군의관이지만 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진석아, 고마워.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